현재 비트코인 가격 이십육 점 칠 케이고요. 지난 영상 이후에 여기서 큰 조정 없이 한 번 더 전고점을 뚫었다가 여기서 지금 하락 추세로 전환이 되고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. 지난 영상 이후에 관점 공유드린 내용을 보면 내려오면 저는 롱 받겠다라는 관점 보고 있고, 이더가 좀 더 깔끔해서 내려올 때까지 일단 기다리고 있었습니다. 그래서 한 번 더 올라올 때 저는 이렇게 삼각수렴? 이거 말고는 안 보여서 어, 여기서 볼 때 위에다 살짝 손절 라인 걸고 들어갔는데 일단 손절이 나갔고요. 일단 여기서 어쨌든 저점을 지키고 변곡점이 되든 아니면 한 번 더 빠지더라도 최소한 반등 이후에 빠지겠다라는 롱 관점으로 여기서 잘 들어갔는데, 여기서의 좀 롱이 익절이 좀 아쉬웠죠. 숏도 좀 스위칭에다 손절치고, 그리고 일단 alt 어쨌든 예상해서 alt 매매 하다가 어, 여기서 이더 같은 경우는 웨지가 명확하죠. 명확하고 여기서 가냐 아니면 또 비트를 봤을 때는 에이비씨로 보이기도 하는데, 여기서 보고 있다가 한 번 더 여기서 올라오는 모습이 보여서 여기선 채널이 보였고, 여기서 이제는 웨지가 또 보이죠. 근데 여기서부터는 좀 명확하다고 봤어요. 이 웨지 모양과 그리고 여기서의 파동이 이렇게 에이비씨가 아닌가, 그러면서 엔딩이 나온 게 아닌가 라는 생각, 그리고 여기서 하락 divergence 분봉에서 다 걸리거든요. 그리고 여기서 저항대에서 웨지의 하락 divergence, 근거가 많죠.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숏 관점을 봅니다. 빠지더라도 근데 빠지는 구간에서도 비트 alt들 펌핑 오는 애들 올 텐데 그런 거 좀 잡기가 어려워서 어 저도 alt 들고 있다가 비트 숏으로 갈아탔어요. 아직도 비트 들고 있고 그랬는데 더블유에이디 들고 있었는데 파니까 다음날 일어나니까 이미 한 십 퍼센트 상승이 있어서 좀 매매가 좀 안 좋았습니다. 그래서 지금도 마찬가지로 엔딩으로 보고 있고요. 웨지에 다이버가 명확해서 그래서 이 상승분에 대한 이 상승분에 대한 조정이 좀 오지 않을까, 어디까지 올지 모르겠고, 그래서 이 매물대 근처까지는 한번 살짝 깨고 갈 수도 있고 깨지 않고 여기를 도달하지 않고 갈 수도 있는데, 일단은 좀 깨지는 모습을 좀 보고 있습니다. 내려오는 모습을 보니까 좀 깨지는 거를 보고 기다리고 있고요.
일단 이더가 좀 더 움직임은 좀 좋은 것 같아요. 비트는 좀 뭐라고 해야 될까? 힘이 좀 있긴 한데 어, 이더가 좀 더 흐름이 좋긴 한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더, 이더도 좀 계속 체크를 하면서 매매를 하면 어, 좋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channeling이 있긴 하죠. channeling이 있긴 한데 그렇다고 이게 갔다가 이렇게 간다라기보단 저는 뭐 이렇게 했다 이렇게 갈 수도 있는데 그냥 이거 찢고 그냥 여기서 내려갈 수도 있다고 봐서 여기서 반익절 해놓은 거 저는 그냥 여기서는 익절 안 하고 있어요. 여기 빠지는 거 보고 여기서 스위칭 각 재고 스위칭 할 때 어, 그때 스위칭을 하면서 익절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비트는 어쨌든 여기는 일단 깨진다는 관점은 아니고요. 여기서 올라온 거에 대한 이렇게 한 파동, 이거에 대한 엔딩이 나오고 이거에 대한 조정이 온다. 조정이 온 이후에 흘러가는 거 보고 여기서 롱 스위칭해서 어쨌든 여기 한 번 더 넘어가는 파동을 본다. 어, 이게 저번 영상부터 관점은 아직 똑같고요. 이제 여기서 이제는 내려오는 파동 보고 롱으로 스위칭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텔레그램에 차트 분석을 다 공유 드리고요. 링크트리 클릭하시고 이쪽으로 입장하시면 실시간 관점 보실 수 있고, 현재 오케이엑스에서 구월 이십일부터 시월 삼, 시월 삼일까지 팀전 수익률 대회 지금 진행 중이고요. 백 달러 이상만 있으면 참여 가능합니다. 거래량은 만 달러 달성하시면 되기 때문에 클릭하시면 자동 팀 신청 되시고, 아이디가 없으신 분들은 자동으로 페이백 이십 퍼센트 적용되시니까요. 저걸 가입하시고 자동 팀 참가하셔서 어, 참여하시면 되십니다. 네, 영상 도움 되셨으면 좋아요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성공 투자하시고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